안녕하세요. 오늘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AI가 내 일자리를, 아니, 내 인생을 통째로 빼앗아 간다면 어떨까? 라는 좀 섬뜩한 상상에서 시작합니다. 박찬욱 감독의 단편 영화 어쩔 수가 없다를 바탕으로 르몽드 디플로마틱에 실린 안치용 평론가의 아주 날카로운 분석을 따라가 보려고 해요.
자, 이 문장 한번 보세요. 기계 대신 인간을 파괴한 AI 시대, 슬픈 러다이트의 초상. 이게 바로 안치용 평론가가 이 영화를 한마디로 요약한 건데요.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? 기계를 부수는 게 아니라 사람을 파괴한다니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?
네, 기계 대신 인간을 파괴한다. 이 섬뜩한 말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영화의 주인공 만수라는 남자의 이야기부터 따라가 봐야 합니다. 모든 걸 다 가졌다고 믿었던 아주 평범한 중산층 가장이었죠.
배우 이병헌 씨가 연기한 만수. 이 사람 정말 완벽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. 제지 회사에서만 25년, 이 분야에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전문가였죠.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, 그리고 번듯한 내 집까지. 아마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. 이건 내 기술과 노력으로 쌓아올린 성이야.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어. 라고 말이죠.
하지만 그 단단해 보였던 성은 정말 한순간에 무너집니다. 25년 전문가에게 회사가 내민 건 다름 아닌 해고 통보였어요. 왜? AI 시스템이 그의 일을 대체했거든요. 그 후로 1년 넘게 그는 재취업에 실패하고 결국 마트에서 일하게 됩니다. 그러다 가족의 보금자리인 집까지 잃을 위기에 처하죠. 바로 이 지점에서 만수는 정말 끔찍하고 돌이킬 수 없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.
자, 여기서부터 안치용 평론가의 분석이 정말 흥미로워집니다. 만수가 절망 끝에 내린 이 선택이 마치 19세기에 있었던 러다이트 운동을 떠올리게 한다는 거예요. 그런데 뭔가 좀 다릅니다. 아주 기괴하고 슬픈 방식으로요.
러다이트 운동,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19세기 영국에서 일어났죠. 산업혁명 때 공장 기계들이 막 들어오면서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들이 어떻게 했나요? 맞아요. 그 기계들을 직접 부셨습니다. 그들에겐 분노를 쏟아낼 대상, 즉 적이 아주 명확했어요. 바로 저 기계들.
그런데 21세기의 만수는 어떨까요? 그의 일자리를 빼앗은 건 AI, 알고리즘이에요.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죠. 서버실에 쳐들어가서 컴퓨터 몇 대 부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잖아요.
바로 이 지점에서 비극이 시작됩니다. 만수는 보이지 않는 진짜 적 대신 눈앞에 보이는 다른 경쟁자, 즉 자기랑 똑같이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을 적으로 삼게 되는 거죠.
아니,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분노의 화살이 사람에게로 향할 수 있을까요? 여기서 안치용 평론가는 한 단계 더 깊이 파고듭니다. 만수가 해고를 통해 잃어버린 건 단순히 월급 봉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. 그건 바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, 즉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 그 자체였습니다.
생각해보세요. 25년이에요. 만수에게 제지기술은 그냥 돈벌이 수단이 아니었어요. 그건 그의 자부심이었고, 그의 이름이었고, 그의 모든 것이었습니다. 일종의 장인 정신이죠. 나는 대체 불가능한 존재다 라는 믿음이 그의 인생을 지탱하는 기둥이었던 겁니다.
안치용 평론가는 이 상태를 이중소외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. 첫째는 경제적인 소외예요. 마르크스가 말했던 것처럼 평생 갈고 닦은 내 기술이 알고 보니 시장에서 팔리는 그냥 상품에 불과했다는 걸 깨닫는 거죠. 유통기한이 지나면 버려지는. 그리고 둘째는 심리적인 소외입니다. 나의 가치가 오직 쓸모로만 평가되는 이 사회에서 쓸모 없어졌다는 건 곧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이거든요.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덮쳐온 겁니다.
자, 그럼 결국 사람을 해치기로 결심한 만수의 이야기는 어떻게 끝이 날까요? 보통의 영화라면 당연히 비극으로 끝나겠죠. 그런데 이 영화는 다릅니다. 바로 여기서 이 영화가 왜 소름 돋는 블랙 코미디인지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.
만수가 그토록 지키려고 했던 건 뭘까요? 바로 집입니다. 특히 한국 사회에서 집이라는 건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잖아요. 그건 중산층이라는 지위의 상징이고 사회적 안정성의 마지막 보루 같은 거죠. 집을 잃는다는 건 그냥 가난해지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추락하고 실패자가 된다는 의미예요. 만수의 극단적인 행동은 바로 이 신기루 같은 중산층의 지위를 지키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던 셈입니다.
그리고 정말 무서운 건 이 부분이에요. 보통 스릴러 영화라면 주인공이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 나서 죄책감에 시달리고 괴로워하잖아요. 그런데 이 영화에선 만수도 심지어 그의 아내도 전혀 후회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습니다. 마치 그게 너무나 당연하고 합리적인 선택이었다는 듯이요. 이건 만수가 원래 악마 같은 사람이어서가 아니에요. 이 영화는 그의 행동을 너 아니면 내가 죽는다는 식의 제로섬, 아니 마이너스섬 게임으로 개인을 내모는 이 시스템의 필연적인 결과로 보여주는 겁니다.
결론이 뭐냐고요? 만수는 결국 모든 걸 되찾습니다. 잃어버렸던 직장도, 날아갈 뻔했던 집도, 가족의 웃음까지 완벽한 해피엔딩이죠. 하지만 바로 이 완벽한 해피엔딩이 이 영화의 가장 끔찍한 부분입니다.
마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이런 비정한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도덕이나 양심 같은 건 사치일 뿐이야 라고 말이죠. 정말 통렬한 비판이죠.
영화는 그래서 어떤 답도 주지 않습니다. 그저 마지막에 묵직한 질문 하나를 우리 모두에게 던질 뿐이에요. 늘 그랬듯 우리는 답을 찾아낼까? AI와 자동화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과연 인간성을 잃지 않고 새로운 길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우리 모두가 기계 대신 서로를 파괴하는 또 다른 슬픈 러다이트가 되어버릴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